안녕하세요. 하이밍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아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아이, 중국어로 含着金汤匙出生的孩子，含着金汤匙出生的孩子. 네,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含着는요, 물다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金汤匙는요, 금수저입니다. 그래서 汤匙는요, 원래 우리 국을 먹는 숟가락이고요. 그래서 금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金汤匙가 되겠죠. 그 다음 뒤에 出生 하면은 태어나다, 태어난, 그죠? 出生. 그 다음 아이는 孩子가 되겠죠. 孩子. 그래서 含着金汤匙出生的孩子. 그러면 우리 뭐가 되나요? 우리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아이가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 이 표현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요. 다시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含着金汤匙出生的孩子，含着金汤匙出生的孩子. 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再见.